친구 따라 강남 간다 아니고요. 친구 따라 보가 산다. 안녕하십니까. 카니발 하이리무진 주식회사 보가의 김태훈 차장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출고하게 된 차량은요, 아까 초반에 영상을 좀 보셨겠지만 친구 따라 보가에 오셨다가 차량을 구매하신 고객님의 차량이 출고기입니다. 그래서 제가 옵션을 하나하나 좀 설명드리면서 이 차량 설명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차량 같은 경우는 외부 컬러 오로라 블랙 펄, 실내 컬러 미스티 그레이로 제작된 차량이고요. 9인승 가솔린 차량입니다. 시작가 8,800만 원부터 시작하는 프리미엄 차량이고요. 들어간 옵션으로는 익셀 패키지 300만 원, 그 다음에 파인뷰 LX5 룸미러형 블랙박스 38만 원, 그 다음에 보가 6P 전륜 네오테크 브레이크 180만 원, 그 다음에 1열 엠보싱 10만 원 추가하셔서 총 차량 금액 9,328만 원에 옵션가 528만 원 이렇게 출고되는 차량입니다. 전에 설명드렸던 차량과 완전히 동일한 쌍둥이 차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한번 들으셨던 분도 보셨던 분도 계시겠지만 제가 옵션 하나하나 보여드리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가시죠. 앞쪽에는요, 럭셔리한 하단 그릴과 body kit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보더라도 굉장히 좀 묵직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을 좀 주고 있는데요. 이런 옵션들은 아무래도 차량을 조금 더 외관을 좀 신경 쓰시는 분들은 많이들 추가하시는 옵션이고요. 필요에 의해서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혹시나 뭐 주변에 많이 다니시는 길이라든지 집 주변에 지하 주차장 각도가 좀 심하다, 그리고 요철이 많다, 아니면 오프로드 많이 이용하시는 분들은 하단 그릴 정도만 장착하시고요. body kit은 과감하게 삭제하셔도 충분히 멋스러운 모습을 주고 있습니다. 제가 옆으로 가서 또 차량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옆에 보시면 일체형 side kit, auto side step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문을 열면 굉장히 빠르게 작동하고요. 밑에 조명까지 나오기 때문에 야간에 하차하실 때도 굉장히 발밑을 좀 자세히 잘 보고 내리실 수 있고요. 하차감이라고 하죠. 하차감도 굉장히 뛰어납니다. 그리고 밟으실 때, 이제 차량을 올라타실 때 차량고가 좀 높기 때문에 일단 아이나 아니면 뭐 무릎이 좀 안 좋으신 어르신들이 있다면 좀 많이 추천드리는 옵션입니다. 그래서 차량에 탑승할 때 한번 밟고 편하게 이렇게 머리부터 이런 식으로 탑승하시면 되시겠습니다. 그리고 문을 닫게 되면 네, 이렇게 자연스럽게 들어가고요. 필요에 의해서는 auto side step을 안쪽으로 고정도 가능합니다. 안 나오게도, 필요하실 때 나오게도 가능한 옵션입니다. 그럼 제가 또 뒤로 가서 나머지 옵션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뒤쪽에는요, 듀얼 머플러 형식의 body kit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조명이 이쁘게, 굉장히 이쁘게 나오죠. 비스코티 tail lamp, LED 램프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조금 이제 차량이 지금 바닥이 닿을 만한 곳을 많이 닿으시는 분들은 이제 듀얼 머플러는 좀 과감하게 삭제를 하셔도 되시고요. 하지만 비스코티 테일 램프는 적은 금액임에도 굉장히 차량을 좀 돋보이게 하는 옵션이기 때문에 꼭 저는 넣으시기를 좀 추천드립니다. 네, 그럼 제가 이제 안에서 장착되어 있는 옵션과 그다음에 이제 브레이크를 좀 장착하시기 때문에 브레이크를 좀 보여드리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면에 보시면 네오테크 전륜 6P 이제 브레이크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빨간색 예쁘게 들어간 캘리퍼가 보이실 텐데요. 컬러는 red, yellow, silver gray 이제 세 가지 중에 선택이 가능하시고, 저 같은 경우는 고객님들께 꼭 좀 추천드리는 옵션 중에 하나입니다. 왜냐하면은 아무래도 이제 브레이크를 6P를 장착하시게 되면은 제동거리가 굉장히 향상이 되기 때문에 급박한 상황에서 이제 아무래도 사고를 좀 면할 수 있는 이제 안전에 관련된 옵션이기 때문에 꼭 저는 추천을 드리고요. 고객님들께서도 웬만하면 장착을 하시는 거를 저는 좀 추천을 드립니다. 네, 요 브레이크는 다 설명드렸고요. 제가 이제 1열 운전석으로 가서 안쪽에 장착된 옵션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1열로 왔는데요. 저희 고객님 같은 경우는 핸들 같은 경우는 그냥 순정 핸들을 선택하셨습니다. 뭐 순정 핸들도 굉장히 그립감이 좋기 때문에 나쁘지 않으시고요. 그 다음에 룸미러를 보시게 되시면요, 굉장히 화질이 좋은 걸 바로 한눈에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야간에도 굉장히 잘 보이고요. 기본으로 장착된 이제 빌트인 캠이 있기는 하나 그것보다 해상도가 훨씬 높고 음성 녹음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네네. 그래서 부족한 부분을 채워줄 수 있는 옵션이 있고요. 저희가 기본으로 제공되는 스웨이드 커튼을 치시게 되면 안쪽이 굉장히 프라이빗하고 이제 밖에서는 안이 전혀 안 보이죠. 단점은 룸미러로 바깥이 안 보인다는 점. 그래서 요걸 장착하시게 되면 상시로 뒤쪽을 다 확인할 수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이제 많은 분들이 선택해 주시는 옵션이고 많이 이제는 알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알아서 기존에 이제 상담하시는 고객분들은 이거는 꼭 달아달라고 꼭 말씀하시는 옵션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바닥에 보시게 되면요, 1열 엠보싱 바닥이 지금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가격은 10만 원이고요. 이제 방음 효과까지 있는 거기 때문에 방음을 좀 하시는 분들은 요거까지 좀 추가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1열에 대해서 다 설명드렸고요. 저희 보가만의 또 자랑이죠. 순정 인포테인먼트를 리어 모니터와 연동해서 쓸 수 있는 기능을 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통합 멀티미디어 시스템은 평상시에는 이렇게 그냥 순정의 모습으로 쓰시다가 맵 버튼 3초간 누르고 계시면 뒤쪽에 리어 모니터랑 100% 똑같은 화면으로 연동이 됩니다. 그렇게 되면 이쪽에서 뒤쪽에 보이시는 화면, 조명, 천장 55인치 sky view 모두 다 컨트롤이 가능합니다. 터치로 간단하게 조작이 가능하고요. 유튜브 영상들, 넷플릭스, 네, 그 다음에 PC 기능, ambient 무드 등의 컬러 조절이라든지 모드 조절. 이 차량은 스타라이트는 장착은 안 했지만 이제 스타라이트, 그다음에 루프 모니터의 영상까지도 손쉽게 선택하실 수가 있고요. 루프 모니터 같은 경우는 이제 조명이기 때문에 밝기 조절도 가능합니다. 지금 50으로 되어 있는데 밝기를 제일 밝게도 할 수 있고요. 야간 같은 때는 조금 어둡게 하고 다니시기를 좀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모든 뒤쪽의 조명들은 원터치로 on/off가 가능하시기 때문에 필요에 의해서 편하게 쓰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주행 중이 아니라면 당연히 1열에서도 영화 시청이라든지 유튜브 시청 가능하시고요. 뒤쪽에 처음 타시는 분이 타시거나 아이들이 탑승하게 되면은 뒤쪽에서는 조절을 못 하실 수도 있잖아요. 앞쪽에서 편하게 조작을 해 주실 수도 있습니다. 지금까지 통합 멀티미디어 시스템 설명드렸고요. 제가 뒤로 가서 나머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2열로 이동을 했습니다. 언제나 앉아봐도 그 뭐 대기업의 차량 S로 시작하는 뭐 클래스와 비교되는 제 좌석입니다. 그거보다 훨씬 더 편하다고 많이들 말씀해 주시고요. 만져보셨을 때 촉감도 굉장히 좋습니다. 천장 마감 역시도 굉장히 훌륭하게 되어 있고요. 뭐 하나 말씀드리자면 이렇게 우애 좋으신 분들끼리 이렇게 차량을 같이 구매하시는 거, 저는 굉장히 좋은 현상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친구분들과 많이 방문하셔가지고 저희 차량 많이 계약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그러면은 간단하게 시트 조작하시는 방법도 간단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쪽에 보시면은 터치패드가 있기 때문에 앞쪽 화면과 천장과 듀얼 모니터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편하게 컨트롤 하실 수가 있고요. 왼편에 보이시는 그 터치패드로는 시트의 기능 등을 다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메모리 기능까지 있기 때문에 편하게 자주 쓰시는 모드는 저장을 해주시고 쓰시면 되시는 거고요. 열선 통풍, 안마 기능까지 다 들어가 있고 swivel chair이기 때문에 180도 회전하신 다음에 3열과 마주보기로 이용하셔도 되시고 3열을 180도 폴딩하시고 침대용으로도 이용이 가능하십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차박도 가능하다. 그리고 피곤하실 때는 경치 좋은 곳에서 문 열어놓고 문 닫아놓고도 편하게 이용하실 수가 있는 차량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바닥 같은 경우는 천연 대리석이 적용이 되었기 때문에 딱 보시기에도 굉장히 고급스럽고요. 그 다음에 방음 효과까지도 있는, 그 다음에 충격 흡수 작업까지도 밑에 다 들어가 있으니까 굉장히 프리미엄하고 높은 등급의 차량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2열과 3열에는 ISOFIX 기능이 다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아이들 카시트를 안전하게 장착하실 수가 있고요. 이거는 제 팁이기는 한데 아이가 어린 경우에 여기다 카시트를 놓고 쓰시면은 이제 발이 땅에서 뜹니다. 그럼 무릎이 많이 아프거든요, 아이들이. 그럴 때는 어른들만 쓰는 게 아니라 이제 언더소프트를 올려놓고 카시트에서 발을 내려서 아이들이 거기다 발을 올려놓게 되면 무릎도 안 아프고 장거리 이동할 때도 좀 편하게 이동이 가능하시겠습니다. 그럼 제가 차량에서 내려서 이제 나머지 설명드리고 이제 촬영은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차량 설명드렸고요. 혹시나 이제 좀 부족한 부분이 좀 있었다면은 뭐 댓글을 남겨주시거나 전화를 하셔서 김태훈 차장 찾으시면 제가 친절하게 자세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뭔가 좀 데자부가 느껴지는 그런 출고기긴 했었는데요. 사실은 어떻게 보면은 뭐 기분이라든지 뭐 날씨라든지 그런 거에 따라서 실내에서 ambient 무드등 컬러라든지 천장 55인치 sky view 이제 화면 변경으로 또 색다른 느낌을 느낄 수 있는 차량입니다. 똑같지만 다른 차량 지금 출고기였고요. 지금까지 저는 주식회사 보가의 김태훈 차장이었습니다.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